할렐루야. 네, 수요예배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또 주님의 말씀으로 인한 능력과 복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볼륨을 조금만 더 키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보배를 질그릇에 가진 자라고 칠 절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라는 말씀인데요. 어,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면은 큰 집에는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어, 그 다음에 나무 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다. 그릇의 네 종류를 어, 그렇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말씀하고 있는 그릇은 보석으로 만들어진 이 금그릇은 귀하고 질그릇은 천하고 이런 내용을 말씀해 주지 않습니다. 뭐 이 흙으로 빚은 질그릇하고 금으로 어 그렇게 만들어진 그릇하고는 가격은 정말 엄청난 차이가 나겠죠. 근데 그런 고가의 그릇하고 싸구려 그릇하고 그런 그릇을 디모데후서 이 장에서는 말씀하지 않고 그 다음에 말씀을 보게 되면은 어, 세상 속에서, 즉 이런 것들로부터 깨끗하게 되면은 귀하게 쓰는 그릇이 된다. 그래서 그런 그릇이 주인의 쓰임에, 쓰심에 합당한 그릇이 된다. 이런 말씀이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에 나옵니다. 결국 세속에 물들지 않은 깨끗한 그릇을 우리 하나님은 쓰신다는 겁니다. 금그릇이나 은그릇이나 나무그릇이나 아니면 토기그릇이라 할지라도 깨끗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가의 그릇이 되라는 그런 말이 아니고 깨끗한 그릇이 되라, 이런 말씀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실 그릇은요, 어, 깨끗해야 되지요. 어, 사용하는 그릇은 깨끗해야 어, 쓰임에 합당합니다. 아무리 그릇이 에, 좋은 그릇 같아 보여도 깨끗하지 않으면, 어, 지저분하다면, 아니면 오물이 묻어있는 그릇이라면 그 그릇을 어찌 쓸 수가 있겠습니까? 우선 쓰기 위해서는 깨끗이 세척을 해야 되겠지요. 닦아야지 쓸 수 있지. 지저분한 그릇 가지고 그대로 아 이건 뭐 큰 그릇인데 뭐 에? 하면서 지저분한 건 상관도 없이 쓴다? 말이 안 되지요. 예, 그릇은 깨끗한 그릇이어야 합니다. 그릇은요, 무엇을 담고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가치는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질그릇과 인간의 육체를 한번 먼저 생각해 봅니다. 질그릇과 인간의 육체. 이 말씀을 우리가 살피기 위해서는 먼저 창세기, 창조 당시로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야 되겠죠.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 물론 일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우리가 우리의 형상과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라고 일 장에는 나오죠. 근데 이 장에 구체적으로 그 창조에 대하여 다시 말씀하실 때 이 장 칠 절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느냐면은 하나님이 흙으로, 흙으로 사람을 빚으셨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흙으로 사람을 빚고 그리고 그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어 생령이 되게 했다. 여기서 불어넣은 생령은 그냥 일반적인 의미에서는 숨이라고도 하고 호흡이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단순히 숨쉬는 존재, 호흡하는 존재, 그것만은 아니고 흙 속에 불어넣어진 생기는 생령, 영적인 존재라고 볼 수 있어요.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영이신 하나님하고 이 인간만큼은 영적으로 교통할 수 있도록 영혼을 부여해 주셨어요. 다른 하등 피조물들, 뭐 동물들, 어, 동물학자는 동물들은 고등 피조물이고 인간도 동물의 하나다 이렇게 분류하기도 하는데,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인간을 동물의 하나로 분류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인간에게는 하나님을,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영혼이 있다는 겁니다. 영적인 존재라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전도서 같은 경우에는 어, 짐승의 혼은 아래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사람의 이 영혼, 혼은 위로 올라간다는 이런 표현을 써요. 거기에 짐승에게 혼이 있다는 그런 내용이 나오지만은 그것은 짐승은 죽음으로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의 영혼은 그 지은 바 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감을 전도서에서는 분명하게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지요. 그래서 창조자를 기억지 않는 인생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것이 헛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 전도서를 마치면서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그러므로 창조자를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흙으로 사람을 빚어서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되게 함으로 영적인 존재가 되어여, 되어서 하나님하고, 영이신 하나님하고 교통하는, 이 교제하는 존재가 되게 했는데, 그런데 창세기 삼 장으로 이렇게 내려와 보게 되면은 그런 질그릇 속에, 진흙으로 빚었으니 질그릇입니다. 이 질그릇 속에 영혼을 담고 있어요. 그 영혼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입니다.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귀한 질그릇 속에 담겨져 있는 귀한 그 영혼이 사탄의 유혹에 의해서, 미혹에 의해서 어떻게 됩니까? 타락하게 됩니다. 그 영혼이 결국은 부패하게 됩니다. 타락한 것은 파괴되었다, 그런 얘기예요. 그 하나님의 형상 이마고 데이, 이 이마고 데이가 파괴되는데 전적으로 부패되어졌다고 칼빈주의에서는 이야기하게 되는 것이지요. 전적으로 부패된 거예요. 그래서 쓸모없게 된 겁니다. 앞에 제가 얘기했죠. 그릇은 무엇을 담고 있느냐에 따라서 귀하다, 천하다 그런다 그랬어요. 우리가 성경의 표현대로 몸은 질그릇입니다. 몸은 질그릇이에요. 그런데 이 몸 속에 하나님과 교통하는 그 영혼이 담겨져 있을 때, 그것도 타락하기 이전의 영혼은 이 오늘 말씀에처럼 보배입니다. 보배. 보배예요. 그런데 타락하게 되므로, 파괴되어짐으로, 전적으로 부패하게 되므로 하나님은 그 동산에서 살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고 내어 쫓고, 그리고 그 에덴 동산을 그렇게 둘러 화염검으로 지켜, 그룹들로 그렇게 지키는 이런 내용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죠. 결국 어떻게 됐어요?
하찮은 그릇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타락한 영혼을 담고 있다면 그 영혼을 담고 있는 그릇은 결국 쓸모없는 그릇, 멸망할 그릇, 타락한 그릇이라 그런 얘기예요. 어, 고린도후서 오 장에 보면, 오늘 우리는 사 장 말씀이지만은 이제 좀 있으면 오 장에 넘어가겠죠. 근데 오 장 일 절 이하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닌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땅에 있는 장막집이 무너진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살다가 죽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면 죽음과 함께 이 그릇 속에 있던 영혼은 어디로 가요? 우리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거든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러면 이 그릇 속에 담겨져 있던 영혼은 어디로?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집으로 이사가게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 말씀은 결국 어, 이 내용이 우리라고 할 때 하나님의 집으로 이사가는 그 그릇 속에 있는 영혼은 어떤 존재입니까? 새롭게 된 존재예요. 어떻게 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새로워진 겁니다. 오 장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내려가 보면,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 된 피조물이라. 새로운 피조물이랍니다. 새로 지음받은 그릇이라 그 얘기예요. 왜? 어, 그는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 된 피조물로서 이전 것은 지나가고, 이전 것이 뭡니까? 타락하여 파괴된, 전적 부패된 그 쓸모없는 그릇과 또는 영혼이에요. 이 존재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어, 이전 것은 지나가고 보라 새 것이 됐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자, 이렇게 질그릇과 인간의 육체에 대한 이야기는 어, 이 엄청난 성경의 내용 가운데 제가 창세기의 창조 당시와 또 창조된 그 고귀한 영적 존재가 그만 미혹을 받고 타락해서 파괴돼서 쓸모없는 그릇이 되었다가 다시 예수 안에서 회복되어진 이 내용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질그릇은 인간의 육체를 가리키고 성경에서 육체는 나약한 인간성을 대표하고 있고 어, 그것은 흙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어, 우리는 이 질그릇이라고 하는 표현 속에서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이며, 그리고 그릇으로서 껍데기는 뭐 별거 아니고 이 속에 담겨져 있는 그 영혼은 귀중한 거다. 이 영혼이 새롭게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말고는 더, 더 이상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 은혜에 의해서 새 생명이 주어져요. 이 내용을 요한복음에서는 아주 너무나도 자세하고 또 그러면서도 장황하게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으면, 아들을 믿으면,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할렐루야. 그 아들을 믿지 않는 자에게는 영생이 없다. 그러면서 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느냐면은 그들의 행위에 따라서 결과에 이르게 되는데, 어, 이제 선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나온다. 그러나 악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 결국 선을 행한 자와 악을 행한 자가 결과에 있어서는 갈려질 수밖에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선이 뭐냐면 그 말씀에서 문장에서 쭉 나오고 있는 내용들이 뭐냐면 예수를 구세주로 믿는 이 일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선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다, 그런 얘기예요. 예수를 구세주로 믿는 것과 믿지 않는 것은 선과 악으로 나뉘어지는 엄청난 차이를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오늘 우리 고린도후서 사 장의 말씀도 보면 바울 사도도 이제 앞부분에서 지난 시간들에 쭉 얘기했던 이런 말씀들을 근거해서 뭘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이 보배, 이 보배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주 바로 앞절인 그 사 장 육 절만 보더라도 어떻게 말합니까? 어두운데 빛이 빛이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 즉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다, 그런 말씀인데, 바로 그 그리스도가 보배인 겁니다. 그런데 이 보배를 우리는 이 육체 질그릇 속에 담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 이어지는 말씀을 보세요. 칠 절에 이는 심히 큰 능력은 누구에게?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 혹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재해 계신다. 그래서 성령의 전이 되었다. 우리가 성령의 전이에요. 우리 마음속이 성령의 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내용이 우리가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이 놀라운 보배를 가질 수 있도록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내용에 대하여 바울 사도는 그 전체적인 내용이지만은 그 모든 것들에 대하여 바울 사도는 표현을 어떻게 했습니까? 이렇게 말했어요. 따라서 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라. 은혜로. 아멘. 그래, 하나님의 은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 나는 정말 어, 박해자였고 폭행자였고 그리고 어, 여러 가지 면에서 그리스도에게 엄청난 욕을 돌리던 그런 사람인데, 그런데 그런 나를 그런 나를 바울 사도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만삭되어 나지 못한 자 같은 나, 예, 칠뜨기 같은 나다, 이런 표현을 쓰기도 했어요. 그런가 하면 죄인 중에 괴수, 아니면 작은 사람이 있다면 그 작은 사람보다도 더 작은 나 같은 존재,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거는 전부 주님을 박해했던, 교회를 잔멸하라고 했던 이런 상황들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자신을 표현했겠죠. 그런데도 자신에게 그 무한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 있어요. 이것은 자기 어떤 선함이나 아니면 노력이라든지 열심이라든지 이게 아니고 주께서 자신에게 그런 은혜를 부어주셨다고 인정하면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랬어요. 그러니 오늘 말씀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오셨어요. 생명의 주님이 우리 안에 임하셨어요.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에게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이지요. 이것이 우리 질그릇 속에 담겨진 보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칠 절에서 베드로 사도는 믿는 너희에게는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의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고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믿는 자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는 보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구주로 믿기에, 아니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영접했기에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심으로 이제는 더 이상 쓸모없는 질그릇이 아니고 귀한 질그릇이 된 줄로 믿습니다. 보배를 담고 있는 이런 질그릇이 되었다고 말씀해 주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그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 보배를 담고 있는 질그릇이기 때문에 팔 절, 구 절 말씀을 보면 같이 읽어보실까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할렐루야. 결국 이 말은 뭡니까? 이 질그릇 속에 담겨진 보배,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성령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 때문에 결국은 승리하는 자가 된다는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 승리하게 하는 우리 질그릇이고, 우리 질그릇은 그 보배 때문에 승리하게 되는 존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한다고 합니다. 뭐 세상에 사면초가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예, 사면, 동서남북 뺑뺑 둘러 전부 다 그냥 막혀버렸어요. 꼼짝도 못하게 갇혀버렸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이 질그릇 속에 담고 있는, 즉 보배를 담고 있는 사람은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어째서? 저는 이걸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무리 뺑뺑 둘러 포위를 하고 둘러싸도 하늘길은 열려 있으니까, 하나님하고 나하고는 뚫려 있으니까, 막혀 있지 않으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아무리 악한 사탄은 우리를 포위하고 꼼짝 못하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 그 은혜 속에서는 우리는 절대 싸이지 않습니다. 사탄이 하나님을 무너뜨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사탄을 무너뜨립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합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은요, 어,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오죽 답답하면은 뭐라 그랬냐? 야, 답답한 속이 썩는다 그래.
어, 답답한 일을 만나면은 마음이 상하잖아요. 속이 썩잖아요. 이런 표현들이 우리들이 하는 표현들인데, 근데 이 말씀을 보니까 아무리 답답한 일을 당할지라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왜? 우리 주님은 소망의 주님이시니까. 주님 안에서는 낭망, 낙심, 절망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왜? 주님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아니하고, 예, 그래서 죽음 권세도 깨놓으시고 완전히 무너뜨리시고 부활의 생명으로 첫 열매가 되신 주님 아니십니까? 그러니 아무리 답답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누가? 보배, 보배를 담고 있는 성도들은 그런 자인 줄로 믿습니다. 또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않으며, 예, 핍박받는 일은 뭐예요? 박해받는 일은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하나님이 나 버리셨는 게 비요. 왜 나 이러지? 나는 하나님이 선택하시지 않는 거 봐. 그럴 때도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어요. 왜냐, 우리는 연약하니까 그래요. 그러나 여러분 확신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셨고 나를 끝까지 붙들고 계시고, 그래서 칼빈의 구원의 서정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선택한 자, 예정한 자, 구원의 백성으로 그렇게 붙잡고 있는 자는 끝까지 붙들고 견인해 가시고 영화에 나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세상에서 겪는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어려움이 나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에요. 그런 일이 있다 할지라도 버려지지 않습니다. 또 한 가지는 뭡니까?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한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왜? 보배, 우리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는 그런 보배를 담고 있는, 생명을 담고 있는 질그릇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실제로 요한계시록에 가보게 되면은요, 아까 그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도 얘기했지만은 예수 안에, 예수로 말미암아 어떤 존재가 되었습니까? 네, 생명에 나아가는 존재예요. 영원한 세계에 나아가는 존재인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아까 그 창세기의 내용에 사탄의 미혹으로 인하여 타락해서 쓸모없게 되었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그 쓸모없게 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그 중에 우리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우리 주님의 은혜로서 구원받은 백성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 안에서 승리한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승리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칠 장 마지막에서 그래서 오호라, 음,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그래서 누가 이 사망에서 나를 건져내겠느냐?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한다. 왜? 그리스도께서 어, 승리케 해주시고 건져주시고 역사하시니까 어, 곤고한 인생이지만 끝내는 그런 승리에 나아가게 될 것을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칠 장을 마무리하고 팔 장에 딱 넘어오면서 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우리는 그런 존재예요. 그렇게 생명의 성령의 법이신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이렇게 임하여 계심으로 우리는 성전된 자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질그릇과 같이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있는 인간이지만 그 연약한 질그릇 속에 보배, 즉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우리는 이 보배를 담고 있는 질그릇이기 때문에 오늘 팔 절 구 절 말씀과 같이 우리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십 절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십 절이 뭡니까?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고, 할렐루야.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진다고 한 것은 주님이 나를 따라오려느냐? 그러면 너를 부정하고 너에게 맡겨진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으라 그랬어요. 나를 따라오라 그랬어요. 이 나를 부정하고 나의 자아를 깨고 주님을 인정하고 그리고 나에게 맡겨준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이 일이 결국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는 삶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진정한 신앙이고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신앙의 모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왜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냐? 말씀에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결국 뭐예요? 그런 삶을 통하여, 주님을 따르는 이 삶을 통하여 예수의 생명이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신앙이요 십자가의 삶이고 진리를 따르는 은혜의 내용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내용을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자. 왜? 왜? <laughs> 해요. 왜 우리의 몸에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아멘. 그래요. 생명이 내 안에 삶에서, 내가 살아가는 삶에서 그 예수 생명, 부활의 생명, 영원한 생명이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의 죽음을 짊어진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람이 누굽니까? 질그릇 속에 보배를 담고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질그릇 속에 보배를 담으셨지요? 아멘 하세요. 다시 물어볼게요. 여러분, 질그릇 속에 보배를 담고 계시죠? 아멘. 네, 그러면 그 보배는 능력입니다. 그 보배는 생명입니다. 그 보배의 역사에 의하여 역시 생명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